안녕하십니까. 방역전문기업 씨앤티 대표이사 김성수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집먼지 진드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조금 더, 어, 궁금한 사항을, 아, 좀 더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은 아, 집먼지 진드기의 Q and A에 대해서, 어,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아, 예. 집먼지 진드기가 비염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아, 보통 집먼지 진드기의 어떤 변이라든가 탈피각에는 항원이 나와요. 알레르기 항원이 나와서 비염이 분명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에는 뭐 비염 또 두드러기 아주 여러 가지 종류가 많죠. 비염이 많이 있다든가 그럴 경우는 집먼지 진드기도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집먼지 진드기 크기는 눈으로 잘 안 보입니다. 그냥 먼지 하나 이렇게 보이는데 실제로 움직이는 건 눈으로 안 보이고요. 영 점 삼 밀리미터, 그러니까 한 삼백에서 사백 마이크로미터 정도 됩니다. 아주 작죠. 보통 뭐 먼지 일 그램 안에 보통 이백 마리, 삼백 마리씩 이렇게 있기도 해요. 집먼지 진드기는 사람을 물지는 않습니다. 아, 사람 무는 거는, 어, 다른 털 진드기라든가 옴 진드기 같은 경우는 사람 피부를 이렇게 뚫고 굴을 파고 생활을 하거든요. 집먼지 진드기는 사람 물지는 않지만 사람에서 떨어진 각질, 아, 이런 것들을 먹고, 어, 생활을 합니다. 아, 예, 매일 밖에서 털어내는 겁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laughs> 밖에서 햇볕을 쬐고 밖에 털어내는 건데요. 좀 어렵기 때문에 습도를 조절해 주시고 기피제, 기피제를 뿌려주시고 청소기로 빨아내고 이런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습도 조절입니다. 아, 얘들은 피부 호흡을 하기 때문에 습도가 조금만, 어, 낮아도 거의 다 사멸을 합니다. 아, 그래서 습도를 굉장히 좀 많이 낮춰주시고요. 어, 두 번째는 우리가 생활하는 어떤 소파, 매트리스, 카펫 이런 부분을, 어, 보통 이제 베이킹 소다라든가 베이킹 파우더 이렇게 뿌려 놓으시고, 어, 청소기로 좀 빨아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 이런 기피제, 아, 계피라든가 유칼립투스를, 어, 뿌려놓고, 어, 청소기로 빨아내고 이런 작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이상 간단하게, 아, Q and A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집먼지 진드기에 대해서 이러한 실제 기피제가, 어, 우리 천연 살충제가 효과가 있는지, 아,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어, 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방역전문기업 씨앤티 대표이사 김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